지켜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방송은 이제 e스포츠 전문 방송이고요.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모바일 액세서리 및 e스포츠 기어 전문 쇼핑몰 조이기어가 후원하는 SSL 시즌 1입니다. 아, <laughs> 형 디스 자리래요.
이게 뭐예요?
선종이 형 맨날 디스한다고.
아,
그 형은 와서 이제 해설을 안 하고 디스만 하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관상이 있어요. 김남중과라고 해서 남중이랑 선종형이랑 그렇게 생기신 분들이 원래 타입이 그런 것 같아요. 좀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예.
좀 깐족깐족 그런 거 잘하시죠?
그게 이제 뭐라 그러죠? 그 동물, 그 생선이 있는데, 예.
생선? 동물도 아니고 생선이요?
망둥어? 망둥어과? <laughs> 그 망둥어과가 있어요. 입술 이렇게 두톰해가지고.
자, 혹시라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이선종 해설이나 김남중 선수와 조금 닮으신 분이 있다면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예, 없을 거라 믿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다 잘생기신 거 알아요, 제가.
자, 네. 김승원 선수는 지금 연결체를 가져간 뒤에 모선을 생산해 주면서 안정적인 출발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남중이가 원숭이라 그러면 이선종 해설은 망둥어예요. 급이 틀리죠.
반대로 말했어요. 근데 저희 월요일에 선종이 형한테 시청하시는 분들이 별명 붙여줬는데 원숭이도 아니고 흑숭이에요.
예. 예. <laughs> C죠, C죠. 흑성 탈출의 C죠.
그렇죠.
머리 좋은 원숭이.
근데 머리는 또 안 좋아요.
<laughs>
자, 일단 이선종 해설이 안 보고 있기를 바라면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뭐 상관은 없죠 사실.
예, 먹는 공기가 틀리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오, 지금 안정인 선수는 투원원이죠, 그죠?
이게 안정인 선수가 주로 이게 저번에 어느 선수한테 썼던 것 같은데
네, 64강인가 32강인가 아니면 연승전인가, 네, 거기서 이제 안정인 선수가 자주 활용을 했었던 이제 그런 빌드인데, 예.
이게 화염차 드랍 이후에 공성전차랑 밴시를 모아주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거, 제가 만들었었던 오프닝 영상 있잖아요. 거기에도 들어가 있는 장면이고, 맵도 똑같고, 위치도 지금 똑같아요.
네네.
과연 그 영상에서는 이 안정인 선수가 이겼었는데, 똑같이 이길 건지 아니면 패배를 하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해 줄지.
요 빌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요 의료선에 피해를 받으면 안 되겠지만은 이후에 오는 그런 이제 112를 어떻게 막냐면 이제 정우서 해설 게임에도 그렇고 이제 자유낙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보여줬어요. 이렇게 관문 유닛을 돌려주면서 후속타를 끊고
네. 네, 그거 제가 원조예요.
그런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가 원조예요, 그거. 제가 원원원 막기 신이에요, 진짜.
말 하면은 저도 원조 많습니다.
아, 그런가요?
자유의 날개 프로토스의 그런 개념들 제가 잡아놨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laughs> 뭐 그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 하시면 어떡해요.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는지 아닌지는 뭐 모르겠죠. 자, 일단 뭐 화염차 잡아주면서, 아니, 탐사정 잡아주면서, 네, 안정희 선수가 일단 기분 좋은 출발을 했어요. 잽 날린 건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훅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훅도 아니면 성공을 할지 아니면은 이 잽에서 멈추게 될지.
근데 지금 거신 가는 타이밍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관문만, 그러니까 거신이 많으면 좋긴 하겠지만 한 두 개 정도만 일단 있으면 되거든요.
네. 네, 거신 뭐 2기 정도만 있고, 너무 많으면은 이 추적자 숫자가 부족해서 오히려 밴시에, 예, 이 밀리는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나와요.
그쵸? 네.
예, 그래서 이 병력 조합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승현 선수 여기 수정탑 건설하는 거는 아우 완벽한 판단이에요.
이거 굉장히 좋죠. 이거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테란은 병력 랠리 땡길 수밖에 없거든요. 집결지.
그렇죠. 자, 저기서 한 추적자 한 3기, 뭐 또 한 번 소환해서 6기. 이 6기로만 이 추가 병력 막아주게 되면은 이 안정희 선수도 굉장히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쵸. 저기 이제 지었던 탐사정 요 감지탑을 지금 잡으면서 추적자 6기가 저 감지탑 근처에서 오는 병력 잘라주면은 결국엔 테란은 병력이 고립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프로토스 병력 계속 관문 5개 돌아가면은 양에서 질에서 상대가 안 됩니다.
그렇죠. 일단 김승현 선수가 관문을 뭐 몇 개까지 늘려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뭐 거신 생산하느라 한 5개까지는 이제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3개인가요? 3개로는 좀 부족해 보이는데,
관문 하나를 좀 무리를 하더라도,
네, 최소한 4개라도 올려야 돼요. 아, 이거 안정희 선수가 노린 거예요. 지금 이 모선의 광자가 충전 빼려고 일부러 이제 깊숙이 들어갔었는데,
그쵸. 방금 역장을 쓰면서까지 병력 가뒀어야 됐는데, 그쵸. 요런 플레이는 좋아요.
예, 일단 이게 거신이 2기가 생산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 밴시를 잡을 만한 추적자 숫자가 보유되냐가 중요한데요.
요거는 좀, 그쵸. 마중 나가서 요 언덕에 역장을 치면서 좀 더 관문유닛을 돌려야 되는데, 그쵸. 요 언덕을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 역장 쳐서 시간 좀 더 벌어야죠. 역장 쳐야죠. 역장 쳐야죠. 역장 쳐야죠.
이거 역장 버린 거거든요. 마나 지금 100 버린 거예요.
미리 쳤어도 됐는데, 왜 이렇게 역장을 아꼈죠? 미리 쳐서 못 올라오게 했어야 됐는데. 왜냐면 이제 광자가 충전 마나가 없거든요.
자, 지금 위험하거든요. 지금 거신은 2기지만 추적자와 이 광전사, 이 맷집 역할을 해줄 그런 유닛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이거 연결체는 일단 내줘야 되고요. 연결체는 내줘야 되고요.
일단 사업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면서 연결체 내줘도 사업만 되면은 막기만 하면 돼요. 탐사정 손실 없이 막기만 하면 되며.
네, 어쨌든 이 병력만 전부 잡아내면 되는 건데, 자, 빼야죠, 빼야죠, 쭉쭉 빼야죠.
그쵸. 차라리 앞마당까지 빼면, 그쵸. 이렇게 앞마당까지 빼내는 판단이 좀 더 좋고요.
자, 계속해서 밴시가 생산되고 있고, 안정인 선수는 어차피 일단 한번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밴시로 이 거신의 숫자나 파수기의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들어올 건데 그 타이밍을 김승현 선수가 역으로 잘 막아내야 돼요. 그리고 이 병력들을 잘 잡아내야 돼요.
지금은 관측선을 한 마리 뽑아서 시야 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 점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쵸, 거신으로 이게 원래 시야 싸움이 됐으면은 좀 긁어줄 수 있었을 텐데, 광자가 충전으로 지금 쓴 타이밍이 좀 아쉽고요.
네, 일단은 뭐 김승현 선수가 버티기 위해서 예, 광자가 충전을 활용한 것 같지만, 네, 공성전차가 저거 공성전차. 지금 타이밍은 좋아요. 김승현 선수 추적자 뒤에도 있거든요. 한번 빼고, 한번 빼고.
하드라고 한번 빼면서 이 언덕에 있는, 거신으로 언덕에 있는 탱크만 일단 점사를 해주는 게 좋아요.
네.
지금은 당황하지 말고 거신, 그죠?
네, 이거 한 번만 일단 막으면 되거든요.
거신 3마리로 구석에 가서 저 언덕에 탱크 3마리만,
이거 이제 아주 좋아요. 추가 병력 이제 더 이상 없어요. 한 번만 탐사정 동원해서 이거 싸울 때 탐사정도 같이 가야 돼요. 탐사정도 같이 가야 돼요.
그죠? 거신 4기까지 기다리면서 추적자가 최소 8개에서 10기 정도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은 일단 내 거신 나오고 거신이 4기가 되고 추적자는 무조건 밴시 1.4 해줘야 돼요.
근데 추적자가 조금 모자라 보여요. 지금 상황에서 추적자가 조금 모자라 보여요.
네, 밴시 1.4 해야 돼요. 추적자 해야 돼요. 추적자.
추적자가 밴시만 잡아준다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밴시만 잡으면 밴시만! 밴시 설마 밴시!
밴시가 지금 막아내나요?
자, 이거 막아내는 그림이죠. 막아내는 그림이죠. 탐사정 빼야죠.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탐사정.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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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이제 관문 쿨 돌아오거든요. 이제 또 관문에서 추적자 광전사 생산해서 이 바이킹 1.4 한번 해주고요. 이거 한 번만 버티면 이거 한 번만.
그쵸. 광전사로 이제 자기 할 일은 다 했고, 이후에는 이 거신과 추적자가 이 병력 막으면 되는데, 이게 막을 병력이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아, 김승현 선수 이거를 역전하네요. 아, GG!
이지.